자, 오늘 영상 두 번이나 맞춰가지고 뭐 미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자동기계 영상이니까 뭐 예, 시청 바라고요. 뭐 전 지금 뭐 하는 중이냐고요? 그냥 다 분리 중입니다. 영상 길이가 꽤 걸리겠네요. 아이씨, 뭐야, 너희 안 보이잖아. 아이씨, 아 진짜, 아 진짜 다음번에 자동기계 되게 올라갈 것 같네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근데 지금 소개해야 될 것 같네 그냥. <laughs> 자, 덱 레시피는 이러합니다. 그래서 특이점이 싱크론 왜 나요? 다른 거 뭐 이더팔 한 장, 뭐 왜 3132 두 장이죠? 왜 그런 거 놓고 왜 177이 한 장이죠? 하신 분들이 있는데, 돈 없어요. 너 왜 돈 있어? 저리가. 돈이 없다기보다는 100만 까니까 내가 100만 까야 TCG 하나 들어. 그래가지고 지금 177 못 가고 지금 난리인데, 얘네는 그래도 크로니클 팩 3장에 크로니클 팩에서 다행이었어요. 다음! 다음! 아이씨, 얘네도 돈 없어가지고. 돈 없어가지고, 돈 없어. 돼지 분쇄가 준비됐다. 일로와. 일로와! 얘네들도, 얘는 그냥 집에 있길래 쓴 거고요. 얘도 돈 없어가지고. 얘도 돈 없어서 쓴 거예요. 강제 당출 장치가 여기. 탈출이 여기. 블랙홀. 아, 맞다. 원래 다들 마법 카드부터 설명해 주신데 저는 함정 카드부터 설명. 왜 자동기계 주택하고 이거 시안 자동기계 폭탄 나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백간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실은 100만 카드 가끔만 얘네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니 안 나오게다 보다 몬스터 비율이 뭔가 자동기계 아가씨 같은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전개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자, 다음 마법 카드로 넘어가보도록 하지. 자, 데이지 분쇄가 준비됐다. 이미지죠. 장, 이진시산장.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엑스트라 덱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엑스트라 비율이 약간 자동기계 싱크론 몬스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싱크론 분리해가지고 막 하는 그런 걸 놓으면 좋겠는데 뭐 놓을 게 없잖아요. 어차피 엑스트라 덱이 뭐 없을 건데 나중에 보겠지만 아무튼 뭐 놀 자리가 없어가지고 얘 놓고 인서트 퓨전은 뭐 특수소환 및 전개 그거고요. 죽은 자의 소생 왜 노멀이냐고요? 몰라. 자, 그리고 원래 자 해체 신서도 좀 많아야 되는데 또 안 나와가지고. 자, 다음은 엑스트라. 아, 잠깐만. 키가 안 닿는다. 자, 스크랩 데스데모. 이 덱의 전개 주춤이에요. 스크랩 덱에서 쓰려 하는데 뭐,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안 나와가지고 뭐가 돼요. 땅속성 튜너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사용하고요. 뭐 얘네 셋은 뭐 그냥 인서트 퓨전 3대장, 그리고 얘는 사이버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사이버 덱이랑 좀 하바나바 붙을 때 한 쓰는 거고요. 얘는 뭐 그냥 함정 X지. 끝.